안녕하세요, 모터피디 정원준 에디터입니다. 오랜만에 카팁 영상인데요. 오늘은 현대기아차 내비게이션 업데이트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주인공은 이천십칠 년식 기아 모하비입니다. 저희 영상에서도 종종 등장했었는데요. 사실 최근에 현대기아차 내비게이션 업데이트를 하는 방법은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도 사람 마음이란 게 어, 자주 하는 게 아니면 이게 맞나 하고 불안하기도 한데요. 영상을 통해 함께 하나씩 차근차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다음번 영상에서 찾기 쉽도록 저희 모터피디 채널 구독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들 구독 버튼 눌러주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확인할 것은 현재 내 차의 소프트웨어 버전입니다. 최신 업데이트가 없는데 괜히 헛수고하면 안 되잖아요. 지금 타고 있는 모하비의 경우는 소프트웨어 버전이 이천십팔 년 사월인데요. 일팔공사일삼이라고 써져 있죠. 내비 앱 버전은 일팔공사공이로 되어 있는데요. 지금 현재 기아 내비게이션 최신분으로 이천십팔 년 십이월 업데이트가 있으니 당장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이따 쓸 때가 있으니 이 소프트웨어 버전은 이렇게 스마트폰 카메라로 찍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소프트웨어 버전도 확인했으니 이제 에스디카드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스디카드가 이쪽에 있는데요. 먼저 전원을 다 꺼주시고요. 전원이 다 꺼진 게 확인됐으면 이렇게, 자, 에스디카드가 상당히 작으니까 잊어버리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자, 업데이트를 다운받기 위해 잠시 자리를 옮겼는데요. 그럼 먼저 컴퓨터를 켜고 기아 자동차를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우측 상단에 기아 레드 멤버스를 클릭하고 아래로 스크롤을 내리면 내비게이션 업데이트 항목을 찾을 수 있습니다. 아니면 기아 레드 멤버스를 검색하고 우측 중간에 내비게이션 업데이트를 눌러도 되고요. 그리고 아래 보시면 이천십팔 년 십이월 내비게이션 업데이트 안내가 있는데요. 이곳을 눌러서 내비게이션 업데이트 프로그램인 스마트 업데이트 플러스를 다운받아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 기아 내비게이션을 클릭 후 이곳을 눌러서 프로그램을 다운받을 수도 있습니다. 설치 권장사항이 윈도우 이천부터 십까지 되어 있는데요. 맥용은 없네요. 어, 애플 유저들은 피씨방에 가야 되는 걸까요?
아, 그리고 하드디스크의 여유 용량이 십육 기가 이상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럼 업데이트 프로그램도 설치하고 에스디카드도 연결했으면 스마트 업데이트 플러스를 실행해 줍니다. 선택 화면에서 해당 메이커의 아이디를 입력해도 되고 아니면 비회원으로 들어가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제 차가 아니기 때문에 비회원으로 들어가서 다음에 가입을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기다리면 이렇게 프로그램 창이 뜨는데요. 다음으로 내비게이션을 선택해야 되는데 차량 정보로 찾기 또는 소프트웨어 버전으로 찾기가 있습니다. 정확하게 찾기 위해서는 소프트웨어 버전으로 찾기가 좋은데요. 아까 차에서 찍은 사진을 보고 소프트웨어 버전을 입력하면 됩니다. 쓸 게 좀 많아서 귀찮긴 하네요. 자, 그러면 아까 입력한 시리얼 번호에 해당하는 차량이 뜨게 되는데요. 아래 보유하신 차량이 맞습니까? 해서 예를 누르고 저장 위치를 에스디카드로 한 다음에 또다시 예를 누르면 최신 업데이트가 다운받아집니다. 그리고 이제 차량에 가서 할 업데이트 방법이 하나씩 안내가 되는데요. 이것도 하나씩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운받은 최신 업데이트를 차량에 설치하기만 하면 되는데요. 먼저 시동을 걸어줘야 됩니다. 어, 시동이 걸리지 않은 상태, 뭐 온 상태에서도 가능하긴 한데요. 이렇게 추운 겨울이나 배터리 상태가 좋지 않다 보면은 업데이트하는 과정에 전원이 차단되거나 하면 안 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시동을 이렇게 킨 상태에서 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시동을 건 후에 에스디카드를 연결하면 다운받은 업데이트를 하겠냐고 물어보는데요. 확인을 눌러주시면 이제 차량에서도 업데이트가 자동으로 이루어집니다. 업데이트를 하는 동안 시동은 끄면 안 되고요. 시간이 좀 걸리니 이제 장소를 좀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데이트가 완료되면 이렇게 안내 메시지가 뜨고요. 시스템 정보에서도 최신 버전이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간단하죠? 그래도 혹시 모르니 복습 차원에서 이번에는 현대자동차의 쏘나타 뉴 라이즈 내비게이션 업데이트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좀 빠르게 소프트웨어 버전 확인하시고요. 최신 버전이 아니라면 시동 끄고 에스디카드 뺀 다음에 컴퓨터에서 업데이트 파일을 적용해 줘야 되는데요. 아까 스마트 업데이트 플러스 프로그램을 다운받았는데 이 프로그램은 현대기아가 공용으로 이용할 수 있고요. 아직 설치 안 했다면 아까처럼 기아 레드 멤버스를 통해서 받아도 되고, 아니면 현대자동차 홈페이지에서 상단에 고객 서비스 클릭하고 그 다음 내비게이션 업데이트를 누르셔서 스마트 업데이트 플러스를 다운받아도 됩니다. 그 다음에는 에스디카드 연결해서 자동으로 업데이트 버전이 뜨면 눌러주시거나 또는 해당 아이디 입력 아니면 비회원 연결해서 차량 정보나 소프트웨어 버전으로 내비게이션 선택 후 업데이트를 해 주시고요. 그리고 차에 와서 시동을 걸고 에스디카드를 넣은 후 업데이트를 진행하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현대기아차 내비게이션 업데이트 방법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사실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데요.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블루핸즈나 오토큐에 간다면 일정 비용을 지불해야 되는데요. 어, 이 영상을 보고 한번 함께 따라해 보신 것은 어떨까요? 네, 저는 지금까지 모터피디 정원준 에디터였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구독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